이 문제는 시험에 많이 나오는 활용 문제예요. 근데 지금 평행사변형에서 원리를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어떤 비씨 위에 임의의 점 E를 치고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절반이 됩니다. 에이이디는 마찬가지로 임의의 점 P를 찍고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만들었을 때 빗금친 부분은 평행사변형 전체의 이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이 빨간 부분과 이쪽에 있는 빨간 부분과 이쪽에 있는 빨간 부분의 넓이가 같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여기를 그어야겠죠. 지금 이 삼각형 에이이디와 그 다음에 에이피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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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으면 이쪽 모양과 똑같이 되죠. 에이피디와 비피씨, 자, 이쪽 도형의 모양이 되고 에이이디는 이쪽 평행사변형 빗금친 부분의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이 넓이와 검정색 에이이디의 넓이, 그러니까 자, 삼각형 에이이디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피디와 삼각형 비씨피의 넓이와 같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에이이디는 무엇이냐? 에이이디는 삼각형 에이피디 플러스 삼각형 피이디와 같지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지금 방정식이라고 한번 생각하고 이 잘 보면 양변에 에이피디가 똑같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풀이해서 에이피디를 제거를 해줍니다. 그럼 결론이 뭔지 봅시다. 삼각형 비씨피는 삼각형 피이디와 같게 되는 거죠. 그럼 비피씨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비피씨는 결론은 피이디와 같은 거예요. 그러면 피이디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디, 에이이디에서 삼각형 에이이디에서 자, 이걸 밑변으로 놓고 얘를 높이로 놓으면 평행선의 원리에 의해서 높이가 같기 때문에 밑변의 비가 넓이의 비가 되는 거예요. 그럼 밑변의 비는 삼 대 이니까 자, 두 번째 삼각형 에이피디의 넓이 대 삼각형 피이디 넓이는, 자, 높이가 같기 때문에 원래 넓이의 비는 삼의 제곱 대 이의 제곱이어야 하는데 높이가 같기 때문에 변의 비와 넓이의 비가 같습니다. 삼 대 이는 삼십 대 x가 되는 거죠. 고로 x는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이디가 이십이면 피비씨도 이십인 셈이죠. 답은 삼각형 피이디는 삼각형 피비씨와 같으므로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이거 시험